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맨 마지막 4장의 추신과 같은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굉장히 개인적인 내용들을 소개합니다. 노사도가 노년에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고 쉬지 않고 끊임없이 그 믿음의 경주를 감당했지만 그의 곁에 그의 동역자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그의 곁을 떠나고 있음을 그가 디모데에게 고백하면서 자기의 외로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내게 어서 속히 오라고.
겨울이 오기 전에 내게 오라. 그 겨울이 오기 전에 그것만이 아니라 그에게 특별히 부탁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겨울을 지내기 위하여 월동 준비와 같이 두터운 겉옷과 또 그가 평소에 익숙하게 읽던 아주 하나님의 말씀에 손때가 묻었던 그 성경책을 좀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내용들과 함께 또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고 그에게 당부를 합니다. 나에게도 해를 많이 끼쳤고 그리고 너에게도 그렇게 위태로운 사람이, 위험한 사람이 될 터이니 조심하라고. 오늘 그 짧은 분량의 이 서신서의 그 본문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유독 바울이 제일 먼저 이 편지를 마치면서 소개하는 사람이 데마입니다. 데마와 오늘 어서 속히 오라는 9절 말씀 이후에 10절에 보면 10절, 11절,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지금 자기 곁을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사람이 데마입니다. 데마는 나를 버리고 이 세상을 사랑하여라는 수식어가 붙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디로 갔다는 목적지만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본문을 통해서 데마가 이 세상을 사랑하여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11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지금 이 바울 곁에는 누가만 있습니다. 이 누가가 바울 곁에서 늘 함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잠깐 시간을 내어서 바울의 모든 사역지를 다시 한번 쭉 점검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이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여서 사실은 신약 성경의 가장 많은 분량의 저서가 이 누가에 의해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참 소중한 사람입니다. 끝까지 연약한 그 사도 곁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이 바울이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증언해주는 제자였어요. 그 누가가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는 의사였으면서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교회의 역사를 우리에게 남겨주는 이렇게 놀라운 유익을 남겼습니다. 그런 유익을 남겨준 이유도 끝까지 바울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에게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고. 이 마가가 바울에게 사실은 버림받은 자죠. 부족함 때문에, 그의 연약함 때문에. 그래서 그를 챙긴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이 마가를 언급해요. 이 동역자로서. 그래서 이 마가는 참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다 한때는 마가처럼 연약한 자였는데 그렇게 실수 많고 그렇게 연약하고 믿음이 작아서 가던 길을 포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마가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그 곁에 얼마나 훌륭한 사도들이 계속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마가는 그 마가의 다락방의 주인공이에요. 사실은 이 초대교회가 태동되기 위하여 너무나 소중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지만 믿음이 연약해서 바울에게는 소외되었던, 버림받았던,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제자였지만 이제 노년에 이제 임종을 앞두고 있는 노사도 바울이 그를 다시 부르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하면서요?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어떤 일에 유익했을까? 마가가 그를 경제적으로 후원했기 때문에 유익했을까? 아니면 그 바울을 천국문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 그가 이제는 여전히 연약한 모습이었을지도 모를 그 사람을 그를 품어내는 그 믿음의 성숙함으로 바울이 그를 바라보게 하는 일에 소용되어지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 많은 동역자들이 있는데 다 그렇게 내 마음에 들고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여러 사람의 인생은 요 짧은 그 편지의 PS죠. 본문은 다 끝났지만 또 PS를 또 문안을 하는, PS에 또 PS, 추신에 또 추신을 하는 그런 내용인데 바울의 마음이 읽혀지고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애가 그려지는 아주 소중한 본문이더라고요.
여러분, 바울이 10절에 왜 데마를 소개하면서 그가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지금 외로운 자기의 형편을 소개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사역을 위해서 간 것 같습니다. 분립개척하느라고 자기 사역을 위하여 또 보내기도 하고. 그런데 이 그레스게나 디도와 달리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자기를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제일 먼저 소개되어진 이 데마는 도대체 누구인가? 왜 이 데마를 이렇게 먼저 소개하고 앞에 수식어를 붙여야 했을까? 두 가지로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바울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를 의지했는데 그가 배신한 거죠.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떠난 그 님을 <laughs> 지금 이야기하는 것인데, 바울이, 저는 처음에 이 본문이 바울이 이 데마 때문에 상처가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 번 더 본문을 묵상해 보니까 그게 아니라 바울의 마음에는 데마가 안타까운 겁니다. 분명히 그랬을 것 같아요. 어차피 다른 제자들도 다 지금 자기를 남겨두고 떠나고 누가만 남았는데, 그리고 아들 같은 디모데를 좀 데려오고 이전에 내가 소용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마가 좀 데려오라고 자기가 도와주려고 불러온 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데마는 자기를 버리고 갔어요. 이 세상을 사랑해서. 그게 안타까운 겁니다. 이 데마가 믿음의 길을 포기했다라는 것이. 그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향한 그 마음 때문에 그 성찬을 준비하고 그의 발을 씻기면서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라고, 그게 그 한 사람을 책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었어요. 이 데마는 지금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바울의 입장에서 그가 버림받았기 때문에 아픈 것이 아니라 그가 믿음의 길을 버렸기 때문에 아픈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데마를 향한 이 바울의 심정을 통하여 우리가 행여 믿음의 길을 버리고 싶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오늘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자기가 섭섭해서 자기가 버림받은 것이 아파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라서 살아갔다면 여태까지 수고한 게 다 헛수고고 그가 구원의 길을 놓치게 될 것이 안타까워서, 의의 면류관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기록한 것이에요. 데마가 되지 않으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살다 보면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배반하는 데마, 나를 버리고 가는 데마. 그러나 우리는 그 데마를 보면서 어휴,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마음 아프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가 그 믿음을 버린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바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바울의 곁에는 아무도 없는데 이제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연말을 지나면서 꼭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은 지금 바울과 같이 홀로 쓸쓸히 남아있는 사람 곁에 우리가 가주는 것입니다. 지금 그 곁에 아무도 없어서 나만 홀로 남았다고 그렇게 보여지는 사람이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있다면 그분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떻게 찾아가야 되냐 하면 늦기 전에 가셔야 됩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이 겨울이 올 때에 가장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가장 소유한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들. 이번 성탄절을 우리가 그렇게 보내기를 원합니다. 계속 기도하기는 교도소에 가서 우리가 성탄절을 같이 기뻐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싶었는데 그 문이 아직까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제 그 성탄절을 더 불우한 이웃과 함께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으로 성탄을 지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아마 갑절의 기쁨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교회 밖에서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고 부르짖고 있는 그 가난한 이웃, 힘겨운 이웃, 외로운 이웃을 찾아가서 선물도 좀 주고 복음도 전하고 함께 기뻐하고 위로할 수 있는 성탄이 된다면 우리가 정말 소중한 성탄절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소망이 되기 위하여 가장 먼 길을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가장 먼 길을 오셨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게 가까운데도 꽤 멀어요.
가까이 있는데도 찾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먼 길이라는 뜻이죠. 오늘 말씀 속히 내게로 오라 라고 사랑하는 아들에게 부탁하는 바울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오늘 이번 성탄절을 위해서, 또 이번 성탄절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가까운 시일 내에 더 늦기 전에 어서 속히 내게 오라. 이 겨울이 체감 온도가 다릅니다. 저는 비 오는 날 창밖에 비 오는 걸 참 좋아해요. 근데 비 맞는 건 별로 싫어요. 눈이 오면 이렇게 설경이 쫙 펼쳐진 그런 멋진 풍경을 보면 참 멋져요. 따뜻한 난로가 있고 바깥에는 아무리 추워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나 그곳에서 따뜻한 난로가 없어서, 따뜻한 외투가 없어서 몸 피할 곳이 없는 사람들이 지내기에는 그 밤이 너무 깁니다. 그 겨울이 너무 춥습니다. 바울을 정말 끝까지 힘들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알렉산더라는 사람이에요. 구리 세공업자인데 이 바울에게 정말 겨울과 같은 체감 온도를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기를 대적하고 이제 연약해서 싸울 힘도 없어요. 피할 곳도 없어요. 그것이 겨울을 맞이한 갈 곳 없는 자의 심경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월동 준비가 필요한지, 인생에 지금 다른 사람보다 더 추운 겨울을 지내고 있는 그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과 함께 체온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 따뜻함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나를 준비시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가 참 훌륭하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외로운 사도 곁에 끝까지 남아 있었고 또 그를 정말 위로하고 힘이 되어줬던, 그가 옥에 있을 때 자주 찾아와서 위로해 주었던 사람. 바울이 마지막에 그 사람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자기에게 정말 고맙게 해줬던 사람, 내 곁에 지금 있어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 옆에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누구 옆에 있어야 할 사람입니까? 강도 만난 이웃을 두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강도 만난 이웃을 우리가 도와주고 살펴주고 함께 해줄 수 있을 때 사실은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데마만 봐도 알잖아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여기서 나를 버리고는 사실은 주님을 버리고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세상을 사랑해서 갔다고 하니까. 바울은 그가 너무 안타까웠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까지 사역을 해오고 주회를 해오면서 저와 함께 했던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가끔 이제 그렇게 옛날에 같이 동역했던 분들이 연락이 오면 감사하게도 저는 대부분 그런 동역자들을 만나면 좋은 추억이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좋은 추억이 생각나서 참 감사하게 그때가 그때의 가장 좋았던 때를 기억하고 그 만남을 만나는데 가끔 가면 이런 분들을 만나요. 그때 미안했었다고. 저는 기억도 잘 안 나요, 사실은. 근데 그때 미안한 일이 있었겠죠? 우리가 서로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마음 아프게도 하고 섭섭하게도 하고 살아가니까, 우린 연약하니까, 완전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감사하게 우리가 여겨야 될 것은 그래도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그건 감사한 겁니다. 소식이 오가고 다시 만나면 반갑고. 그런데 데마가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교회도 참 많은 성도님들이 왔다가 갔어요. 제 마음에는 그분들이 다 좋은 기억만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감사한 것은 지금 우리 교회 같이 있고 싶은데 제 마음은 다 여러 가지 이유로 떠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귀하게 공헌하시고 그 소식들이 들려오면 어떻게 지내신다고, 또 만나면 제가 연락이 오면 또 묻죠. 어떻게 지내시냐고. 주 안에 있으면 감사해요. 주 안에 있으면. 근데 정말 저를 마음 아프게 하는 것은 주 안에 있지 않는 소식을 듣는 겁니다. 그건 정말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함께 안부를 묻고 소식을 전하고 함께 있어주는 자가 되는 기쁨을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그것을 누리라고.
속히 내게로 오라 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러한 갈망으로 우리에게 SOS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분이 있다면 시간을 좀 내시고 마음을 준비하고 사랑을 담아서 찾아갈 수 있는 소중한 결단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속히 내게로 오라 라고 부탁하는 바울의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통하여 데마를 안타까워했던 그의 심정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내가 찾아가야 할 자가 있는지, 내가 찾아가야 할 바울은 누구인지 함께 기도하고 찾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요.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주는 것, 이것이 소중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오늘 우리가 결단하면서 함께할 사람들을 함께 결단하고 함께 해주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것은 작은 자 사역이 바로 오늘 이 메시지에 순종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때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찾아와 줬더라고. 우리가 예수님 만나러 가는 이 작은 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로 더 준비하고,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작은 자 사역이 참 기쁘고 귀한 일인데 기도가 많이 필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점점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감동이 되어서 우리가 가난한 자, 옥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병든 자를 찾아가게 해달라고, 특별히 병원에 있는 우리 환우들, 병원에서 근무하는 분들, 이 마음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섬기게 해달라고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